안녕하세요. 슬립링코리아 정재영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이십여 년간 슬리밍을 연구해온 슬리밍 전문 회사로서 회전하는 인덱스에 전기적인 신호와 물질 또는 에어 공압, 유압 이런 것들을 선이 꼬이지 않게 전송해 줄 수 있는 장치입니다. 지금 사용되고 있는 제품으로서는 휴대폰 제조에 들어가는 디스플레이 장비, 검사 장비, 생산 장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시장에 나와가지고 회사의 홍보라든지 우리 영업적으로 활용하는 데 있어서는 많은 데이터들이 쌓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활용하기 위해서 전시회장을 나온 것이고, 해외 전시회라든지 국내 전시회라든지 일반적인 전시회들은 대부분 많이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전시장에 출품하게 된 제품은 초소형 슬리밍부터 대형 중공 슬리밍까지, 그리고 물질을 전송해 줄 수 있는 로터리 조인트 가지고 나왔습니다. 초소형 슬리밍 같은 경우는 컴팩트한 사이즈로 소형 장비에 많이 사용되고 있고, 중공 대형 슬리밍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차 전지 쪽에 인덱스 장비 쪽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보시는 제품에 물이라든지 에어 유압이라든지 이런 데 전송해 줄 수 있는 로터리 조인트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광슬리밍 같은 경우는 요새 저희들이 이더넷 전송을 함에 있어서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지 않습니까? 파이브지까지 나와 있고 그런 것을 전송해 줄 수 있는 장비로서는 슬립링은 아날로그 방식이고 광슬립링은 디지털 방식입니다. 그래서 고화질의 영상도 전송할 수 있고 고속 데이터를 전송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국내에서 슬리밍을 제조하는 회사로서는 단연 저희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해외에서 수입하고 있고 중국, 독일, 미국 이런 데서 수입하는 제품을 유통하는 회사로서 국내에서 개발하고 직접 생산하는 회사는 저희 슬립링코리아 단 한 군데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이번에 코로나 시대에 들어서 가지고 자동차의 살균기를 개발을 하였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으로서 살균기를 개발하는 회사는 별도 따로 있고, 거기에 중요한 메인 부품으로 저희 슬리밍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이 앞으로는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양산을 할 계획에 있는데, 내년부터는 자동화 생산을 대량 생산을 해서 회사에 발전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